안녕하십니까. 남북연구소 정명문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조금 좀 웃기는 방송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것은 여러분들도 한 며칠 전인가 몇 주 전인가 그 뉴스를 통해서 북한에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고급주택을 지어 가지고 주민들한테 나누어졌다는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방송을 하면서 그 집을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는 거, 국가가 자기네가 갖고 있다가 네가 나한테 충성하면 그대로 쓰고 살게 하고, 네가 나한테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그 집을 내놓고 너는 다른 데 어디 그 정치범 교화소 같은 데라 처역했다. 그러면서 주는 게 그 집이라는 걸 제가 그때 방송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4.25가 지나면서 열병, 그 밤중에 그 뭐 때없이 열병식을 하면서 요란 떨더니 다음 다음 날에 코로나가 터졌다고 생지랄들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때에 그 어느 한 뉴스에서 김정은이가 밤중에 말이야 전지불을 비틀거리면서 그 어디 그 병원 보건 부분 그런 데를 현지 시찰하는 사진이 떡 하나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 아니 이건 무슨 이 나라가 무슨 저 북한의 언론 수단인지 왜 저런 것까지 방송에 내보내나? 저게 왜 내보내는 목적을 뭐 어떻게 알고 저런 거 내보내나? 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방송 봤을 거예요. 4월 27일 날인가 그 코로나 터지면서 김정은이가 시태노티리 그 전지불 비치면서 어디 그 저 계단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하나, 사진이 하나 나왔어요. 근데 그걸 무슨 목적으로 내보내요? 난 그래서 내 이 방송 오늘 준비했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어떤 일하는 분의 한 분이 제법 그러더라고요. 야, 그래도 야, 그 김정은이 코로나 퍼졌다니까요. 전기도 없어서 전지불을 비치면서 다니더라고요. 북한은 현재 미국이 그 위대한 선택이라고 말해야죠. 그 때문에 좋아하는 거는 백성들, 주민들이 좋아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미국이 북한을 석탄이고 뭐 이거 못 나가게 몽땅 지금 봉쇄 딱 해놨잖아요. 그러니까 살아나는 건 누구예요? 백성밖에 없다고 내 유튜브를 그 전에 통해서 말했지요. 북한은 현재 지금 석탄을 중국에라 몰래 가만가만 팔아먹는데 그건 북한에서 생산되는 석탄의 세 발의 피 정도입니다. 만일 하루에 100톤이 나온다고 하면 한 그저 이 1톤부터 5톤 사이에서 팔아먹지 그 나머지는 팔 수가 없어요. 왜? 너무 봉쇄하고 감시하니까 가만가만 팔아먹는 것도 정도지 그 정도밖에 못 팔아먹어요. 그전처럼 이 봉쇄하기 전에 처럼 말이야 석탄 생산하는 거 몽땅 안주지구 탄광, 북창지구 탄광, 그다음에 함경북도 탄광, 지구 탄광, 이 탄이 나온다는 탄은 그 지구는 몽땅 그걸로 가지고 외화벌이를 시키다 나니까 북한에는 가정집에서 뗄 석탄도 없었어요. 예. 지금 솔직히 말하면 북한에서 오신 분들은 석탄을 마음 놓고 정말 창고에 쌓아놓고 떼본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. 한 7, 80년도까지는 정말 석탄도 그저 막 그저 돈도 안 주고도 가서 그저 한차 달라 해가지고 씻고는 창고에 갖다 부려놓고 이래가지고 그 우리도 그렇게 집에서 떼고 막 그랬는데, 작은 어느 때부터인가 그 한 2000년, 9000, 저 한 95년도, 7년도 이후부터 뭘 먹을 게 귀하다 하니까 석탄까지 다 귀해 나가더라고. 그러니까 그 석탄을 팔아서 지금 알곡도 바꿔오고, 예? 그다음에 뭐 연유도 싸우고 이러다 나니까 북한 땅에 화력발전소들이 돌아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옛날에 평화력이 12개 타빈이 발전기를 돌려야 되는 그 하시를 2개 아니면 3개밖에 못 돌렸어요. 그리고 북창 화력발전소도 그 정도밖에 못 돌리고 그 전기압으로 평양에나 다 보냈어요. 예? 평양 화력발전소가 돌아 못 가니까 그 보충전기로 평양으로 보냈어요. 왜냐하면 평양에 무슨 김일성이 동사요, 김정일이 동사요, 선지지독 사적비요 뭐 해가지고 주요 부문들이 많으니까 거기는 무조건 전기를 이어야 되니까. 근데 그것도 전기도 어두운 시간에 몇 시간씩이라는 그 시간을 규정해 놓고 그 시간에 무조건 보장 못하면 발전소 그 책임자들 목이 떨어져 나가야 되니까. 그러니까 거기라는 무조건 석탄을 공급해야 되죠. 근데 그 석탄을 공급하는 양이 뭐 하루라도 실컷 떼게끔 공급이 안 해요? 다 저 김정일이나 김정은이 같은 저자들이 자기네 그 저 기준품들 쌓아놓으라고 외국에 달러벌이를 다 내파는데, 예? 그러다 나니까 석탄이 없어서 발전소를 돌리죠. 화력발전소가 돌아가야 평양은 불을 보고 난방을 보장합니다. 왜냐하면 그 발전소에서 나오는 증기를 가지고 평양의 온수난방을 다 하게 돼 있어요. 중심거리들이. 근데 그것도 안 해줘서 정말 2000년대 내 2002년도인가 그 평양에 한번 갔다가 친구네 집에 한번 놀러 가느라고 그 아파트에 그 무슨 그 기술혁신이라고 쓴 그런 아파트인데 거기 올라가서 15층에 갔다가 너무 추워서 그냥 나와서 내 무력 보고 초대소에 들어가 자고 말았어요.
집안에라 이렇게 비닐방막으로 여기처럼 하우스처럼 만들어 놓고 살더란대요. 너무 추워서. 야, 이거 왜 저거 저 돌리기만 온수가 안 나오나? 아유, 형님, 여기까지 어떻게 온수가 들어와요? 저 중앙당 간부들도 지금 그 하루에 몇 시간씩밖에 안 들어오는 판인데. 아, 왜 그렇게 됐나 하니까 석탄이 있어야 발전소가 돌아가서 전기도 나오죠. 전기도 나오고. 그 하루에 전기 몇 분이죠? 그래서 저녁에 저 7시부터 8시 사이에 1시간, 아침에 4시부터 5시 사이에 밥에 먹으라고 1시간, 그 외에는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야, 이거 평양도 그러니까 지방이야 말할 것도 없죠. 지방이야 뭐 전기 구경할 수도 없죠. 그러니까 몽땅 다 그렇게 살아오다 나니까 주민들이 어떻게 하죠? 야, 그저 전기도 배급이로구나. 식량 배급이로구나. 있으면 주고 없으면 안 주는 식량 배급이 되고 말았구나. 이러면서 말들이 돌았어요. 그런데 저 오바마 대통령 있을 때부터 점차적으로 목조르기 하기 시작해가지고 오늘날 트럼프 바이든까지 해가지고 완전히 석탄까지 요즘 봉쇄해버렸으니까 팔래 나가야 실은 내가 팔 거 아니에요. 생산은 뻔한 거죠. 뭐 5개년 계획이요 뭐 해가지고 생산은 뭐 하루에 무조건 100% 해라 200% 해라고 내미니까 석탄이고 뭐 막 쏟아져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는 제 나라 주민들한테 팔아줘야 돼. 석탄 생산하는 공장 저 탄광들에서. 왜? 그걸 팔아야만이 무슨 그 탄부들한테 무슨 영양제로 무슨 술도 공급해 줄 수 있고 고기도 공급해 줄 수 있고 식량도 싸 먹여야 되고 이러니까 석탄을 팔아야 되죠. 그러니까 그 탄광지대 앞에는 판매소를 따로 만들어 놓고 주민들한테 석탄 한 톤에 얼마요 얼마고 다 규정해가지고 싹 팔고 있어요. 근데 그것도 사람들이 석탄이란 게 오늘 한 톤 먹으면 내일도 한 톤 먹을 수 있어요. 못 먹잖아요. 그저 일반 주민들이 보통 그저 1년 겨울 날라면 석탄 그저 많으면 한 2톤 정도 있으면 북한에 아무리 추운 저 북방지대에도 2톤 정도만 있으면 겨울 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석탄이 지금 거랑 쌓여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발전소는 발전소대로 만바 돌아갈 거 아니에요, 지금. 석탄이 거기로 다 들어가니까. 그래가지고 전기를 생산해서 전기를 또 팔아먹어야 되죠. 예? 그러니까 주민들한테는 저는 평양시 같은 데는 주민들 말이야 전기를 뻔한 100% 공급해요. 예?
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은 미국이 자기를 도와준다 그래요. 예? 나라에서 외화로 석탄을 안 팔아먹고 전기만 자꾸 생산하니까 북한에서는 선전물로 내보내는데 그걸 또 우리도 내보내고 있으니 이건 뭐 북한의 무슨 선전선동부 무슨 소속으로 돼 있는 방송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런 거 진실을 똑바로 가려보고 이거 정확하게 내보내고 그래야지. 그렇게 해서 북한 사람들이 지금 말이야 다 거기에 세뇌가 돼가지고 다 그저 김일성, 김정일 뭐 해봐 저 김정은이까지 오면서 그 3대 독재를 부려도 지금 군소리 없이 하는 게 뭐 때문에 그러겠어요? 그게 세뇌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북한 주민들은 야 정말 이거 코로나 저거 퍼지니까 우리 장군님께서는 정말 밤잠도 못 주무시고 저렇게 어두운 내 전지불을 들고 다니시며 현지 지도를 하고 계시는구나. 북한 사람들은 지금 미국이 저 계속 제재를 가했으면 좋겠다 그래요. 아무리 뭐 당에서는 뭐 미국이 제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금 허리띠를 졸라매고 한데도 어떤 그거 콧방귀도 안 들어요. 예, 듣지도 않아요, 전. 왜? 미국이 아무리 제재를 했는데도 우리가 핵을 내려놓고 우리가 미국하고 같이 손잡고서리 같이 그들이 하던 대로 하고 같이 따라가면 우리도 저 대한민국처럼 잘 살 수 있는데 왜 우리는 뭐 남이 안 하겠다는 저 핵을 만들어 놓고 저렇게 우리가 제재를 받아야 되는가 하면 사람들이 다 그러는 사람들도 많아요. 표현 안 할 뿐이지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자꾸 그 정부에 대해서 반감을 가질까봐 그런 사진들 찍어서 지금 내보내는데 우리는 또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또 이것도 또 김정은이가 이렇게 지금 코로나가 퍼지니까 전지까지 들고 다닌다고 이름에 선전해야 되겠는가. 그걸 통해서 혼란해지고 있는 주민들이 머리를 자기한테 충성심과 존경심, 위대성으로 변화시키려고 그런 쇼를 벌리고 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